자, 어둠의전설 역대급 이벤트가 진행이 되는데요. 경험치 5배 이벤트가 끝나고 무려 경험치 10배 이벤트가 시작이 됩니다. 언제부터? 7월 2일 목요일 점검 이후부터 그리고 8월 21일 목요일까지 약 한 달 반 동안 진행이 되네요. 자, 기존의 파나토 가오는 250개였어요. 경험치 5배 250개였고, 이번에 이제 진행되는 경험치 10배 이벤트는 메타가오 125개로 이렇게 압축이 되었고, 대신에 이제 경험치 5배에서 10배로 이제 증가시켜줬습니다. 이 패치가 정말 좋은 게 뭐냐면, 보통 직장인 분들이나 퀵던에 흥미를 못 느끼거나 사냥팀을 못 구하면 메타가오 250개를 그 주에 다 못 쓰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렇게 압축해주고 경험치를 높여주면 이제 시간이 없는 분들이나 팀을 못 구하시는 분들도 이제 짧은 시간 안에 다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너무 좋은 패치네요, 이거는. 진짜 그렇게 해주지. 일주일에 250개 가오 쓰는 거 진짜 빡셌거든요. 근데 이렇게 압축해주고 경험치는 또 늘려주니까 진짜 너무, 너무 좋은 패치네요. 자, 다음은 무슨 패치냐? 경험치 변환 골드 할인 이벤트인데요. 기존에는 약 72%의 할인 이벤트를 해주었는데, 이번에 7월 2일 목요일부터 8월 20일까지 경험치 할인을 무려 91%까지 해줍니다. 와, 안 그래도 이제 이벤트하고 기술서 물량이 풀려서 골드값이 많이 올랐거든요. 그래서 기술 배우기도 힘들고 이제 경팔비 하기도 힘들었는데 72%에서 91%까지 해주니까 이것도 너무 좋은 패치고요. 자, 다음은 통합길드 3배 이벤트가 종료가 되고 5배 이벤트가 시작이 됩니다. 와, 무려 5배. 와, 진짜 완전 이제 골드 밸런스를 이번에 어둠팀에서 신경을 많이 쓰네요. 진작에 이렇게 해주지. 돈 구하기도 너무 힘들고 돈도 너무 비싸고, 캐시템은 또 이제 황꼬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구성품이 너무 안 좋아서 가성비가 너무 구렸는데, 자, 일단은 길드 대전, 이거는 통합 길드는 매일 밤 10시부터 밤 11시까지 진행이 되고 하루에 4판을 할 수 있으며, 한 판 이기면 돈 3천만원과 통합 길드 10개, 통합 길드 가오를 10개를 줍니다. 한 판당. 자, 이거를 하루에 4판 다 이기면 얼마를 주느냐? 하루에 돈 1억 2천을 받고요. 통합 길드 가오 40개를 받습니다. 이 통합 길드 가오는 세토아투 경험치 2배이고 15분 지속이에요. 한 개당. 자, 즉 하루에 길드 대전을 4판을 이기면 통합 길드 가오 40개를 받을 수 있는데, 이거를 이제 계산해 보면은 어느 정도의 효과냐? 세토와 가오 레벨 2를 10시간 동안 쓸 수 있는 진짜 어마어마한 양입니다. 하루에 10시간 쓸 수 있는 양이에요. 하루에 4판을 다 이기면. 예, 진짜 너무 좋은 이벤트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황금 꼬꼬알 구성품 중에 보물조각 금이 추가가 된대요. 이거는 NPC의 판매 시 3천만원 골드를 획득한다고 하네요. 예전에 진짜 우스갯소리로 아니 왜 보물조각 은은 있는데 왜 금은 없냐고 제가 예전 생방 때 <laughs> 그랬는데, 이번에 구현시켜주네요. 그러니까 이 어둠팀은 처음부터 다 계획이 있었어요. 계획이 있는데 피드백이 좀 느린 것 같아요. 지금까지의 패치들을 보면은 하나하나 이제 개선해주고 다 좋은 패치들인데, 피드백만 좋으면은, 아니, 피드백만 좀 빠르면은 진짜 좋은 패치거든요. 피드백이 항상 느려요, 얘네는. 의도한 건지 모르겠는데, 실제 플레이하는 유저의 입장으로 봤을 때, 진행되는 패치나 이벤트에 비해서 그 후속 조치가 좀 너무 느려요. 이런 걸 좀 진작에 좀 빨리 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드네요. 자, 그리고 개선사항으로는 신경험치 변환 스크롤에 일괄 변환 기능이 추가가 됩니다. 그러니까 한 번에 이제, 그러니까 갖고 있는 경험치를 체력이나 마력으로 바꿀 때 좀 시간이 걸렸거든요. 이거를 이제 일괄로 변환해주는 기능을 추가시켰대요. 이것도 진작에 좀 하지. 너무 좋고요. 진짜 이번 패치 이벤트, 하나하나가 정말 너무 좋은 이벤트 같아요. 자, 그리고 간혹 길드 대전 입장이 되지 않던 문제가 수정이 됩니다. 이것도 체마 합이 낮으면은, 체마 합이 낮거나 아니면 체마 합이 높아도 최근에 들어서 이제 또 길드 대전 참여가 또 안 되는 경우가 또 있더라고요. 안 되는 경우가 또 있더라고요. 이거를 또 내일 또 수정을 해준대요. 자, 일단은 이번 패치의 방향을 보면은 일단 유저들이 이제 메타가오를 좀 더 편하고 빠르게 쓸 수 있게 이제 경험치도 늘려주고 이제 압축을 해줘서 이벤트를 좀 더 편하게 즐길 수 있게, 혹은 유저들의 전체적인 체마를 빠르게 높이려는 의도가 좀 보이네요. 그리고 이제 그에 따라서 경팔비나 이제 기술을 배울 수 있게 골드 수급 문제도 조금 이제 밸런스 조정을 해주는 모양새입니다. 자, 이번에 업데이트 되는 7월 2일부터 8월 20일까지 정말 정말 큰 이벤트 또 놓치지 마시고 꼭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상이었습니다.